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신기원이네. 확실히 몰리는 곳은 몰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냥 배수로가 꽉 막힐 만큼 아예 폭주를 해서 역류현상이 일어날 정도. 이렇게 부동산 혹한기에 이 정도의 열기를 감안한다면 역시 사람들의 마음은 한 곳에 딱 꽂혀 있는 겁니다. 바로 가격. 지금 부동산 모든 문제 해법은 다른 거 다 없습니다. 아무리 유연한 시스템 오픈해도 수요가 손절할 수밖에 없는 건 바로 이걸 무시하고 다른 시스템만 주구장창 돌리니까 영향가가 없는 거죠. 어제 감일푸르지오마크베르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는데 무려 거의 뭐 오십칠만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경쟁률만 하더라도 이십팔만 대 일을 찍었죠. 당연히 분양가가 주변 시세보다 거의 뭐 사억 정도 싸니까 이렇게 몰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번에 공급되는 두 가구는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이 타는 물량인지 모릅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뭐 분양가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이젠 국평이 십이억을 넘어가는 시점에선 또 송파와 물려있는 입지에 위치해 있는 감일 쪽 분위기도 그렇고, 일단 아무리 주변 시세가 떨어져도 방어할 수 있는 초기 진입 비용이 사억 정도의 팔을 벌리고 있으니까 뭐 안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 사람들이 이렇게 구름대처럼 몰리는 겁니다. 결국 주거 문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로드맵이 딱 눈앞에 대로를 열고 뻔히 보여주는데도 가격 단가 낮추는 분위기는 요원할 뿐입니다. 그리고 같은 날 청약을 받았던 판교 벨리자이도 여기도 뭐 비교적 입지가 괜찮은 편인데 공공분양 특별공급 무순위인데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칠억에 가까워요. 이런 압박감이 다소 있으니까 사백여 명 지원하는 것으로 그쳤습니다. 일단 젊은 세대가 주변 시세 대비 그래도 조금은 가격 단가가 낮다고 판단이 선 것으로 보여서 이렇게 지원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 일단 다자녀 특공이었다는 것, 그리고 성남시 거주자에게만 자격이 주어졌다는 점이 그냥 경쟁률을 컷한 것으로 나타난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도 이 와중에 판교벨리자이도 뭐 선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일억 정도 저렴한 점이 가장 크게 청약 동선을 움직이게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단에서 나온 검단에코비스타, 여기도 경쟁률이 그렇게 낮게 나온 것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약간은 애매하죠. 대체로 두 자릿수 경쟁률 찍었지만 조금은 시큰둥한 반응이라 볼 수 있겠고요. 일단 검단 신도시 핵심에 있는 입지가 아니라서 약간 비껴간 위치가 경쟁률을 비껴가게 만든 것으로 보이고, 검단은 일단 교통호재가 직격하는 곳 이외의 다른 조금 떨어진 입지는 이렇게 상대적으로 열기가 그렇게 뜨거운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인천이라는 행정구역이 집값 추세에 대한 불안을 야기할 만큼의 지금 송도를 중심으로 하락하는 집값들이 축 처져 있어서 핵심 입지 타격을 제대로 하는 신축은 경쟁률이 박이 터지는데, 약간 낙수효과에서 멀어지는 지류로 흘러들어가는 우회적인 입지들은 이런 분위기를 나타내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뭐 검단도 잘 필터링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서울에서 고분양가 막무가내로 지르고 잔여 물량도 뭐 그대로 그 분양가 업고 달리고 있는 무조건 직진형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 와, 이번에는 뭐 경쟁률 제대로 쏟아냈네. 여기가 뭐 고분양가의 스멜이 물씬 뭐 풍기는 곳이기도 하죠. 정말 끈질긴 고래 힘줄 끊어지기 힘든 임의공급 사 차 삼 세 번이라는 공식도 깨버리고 삼 세 번에서 잔여 물량 털어내기 위해서 마지막 회심의 카드를 내밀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무주택자들은 손절하고 다주택자들, 특히 지방에 거주하는 서울 아파트 매집하려는 돈이 움직이기 시작을 한 건데, 이거 뭐 십삼억 분양가는 서울 신축 일단 잡으면 뭐 아무런 느낌이 없나 봐. 거의 뭐 경쟁률이 하늘을 날았습니다. 칠사 제곱이 사십칠 대 일, 팔사 제곱 구십 대 일을 넘어섰어요. 그냥 그렇게 모든 서울 신축 중에 손절 양상으로 컷이 되면 그때부터 뭐 무주택자 간의 경쟁이 아니라 다주택자 간의 경쟁이 되는 거죠. 분양가 상관없이 서울 신축은 제대로 현금이라는 삽으로 파서 산삼 끊어 올리듯이 신받다를 외쳐대는, 이건 뭐 투자처럼 보이지만 투기죠, 투기. 그러니 청약 시스템이 무주택자들을 위한 무한 개방 공간이라는 확장력을 가지고 움직이지만, 실은 이렇게 가격대가 물때가 맞지 않으면 죄다 무주택자들은 가지고 온 낚싯대 릴을 걷어서 퇴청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남은 다른 공간에선 다주택자들이 낚싯대를 들이우는 건데, 완전히 신축 공급은 무주택자들이 가져가는 보금자리가 아니라 다주택자들이 물어가는 그냥 물건에 지나지 않게 되는 거라. 향후 이걸 가지고 시세 저울 때 올려놓고 차익 실현을 위해서 엄청난 뽐뿌질을 해댈 건데, 이렇게 지금 청약시장은 아무리 청약 시스템을 유연하게 만들어도 가격 부분에서 완화 조치가 없으면 갈수록 무주택자들은 기회를 잃게 되고 다주택자들이 물어가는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기 십상입니다. 이렇게 분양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면 결국 신축은 거의 미분양의 무덤이라는 말은 뭐 지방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분양 깃발 꽂는 모든 곳이 될 수도 있다는 엄청난 분양 붕괴 현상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거 다주택자들이 신나게 집어가지만 이것도 역시 뭐 고금리 상황이 해결되지 않으면 아무리 현금탄을 장착하고 뛰어드는 싸움이라 하지만 그래도 대출을 껴야 하는 입장에선 이게 자산 증식으로 가는 가두리 양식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점점 그 고인물이 썩어서 나중에는 서서히 스스로가 빠지게 된 늪이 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산이 부실이 되어버리면 지금 은행권에서 그 난리를 치고 있는 현금탄을 장착해서 그 부실이라는 타겟을 향해서 만발을 쏘아대도 해결이 안 되잖아.
해도 해도 몰려드는 쓰나미를 막을 작은 방파제가 뭐 제대로 막아내질 못하니까 은행, 보험사가 이제 뭐 동원령이 떨어진 겁니다. 자체적인 해결 방법이 도저히 없으니까 금감원에서 오 대 시중은행 그리고 보험업계, 이금융권까지 불러들여서 전 금융권별로 부동산 피에프 구조조정 촉진을 위한 의견 들으면서 구원투수로 나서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일단 사업성이라는 뭐 밑불이 도는 곳들은 서둘러 자금 수혈하고 그렇지 않은 곳은 눈썹이 휘날리도록 빛의 속도로 정리 수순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니 조금은 여유 있는 은행들, 그냥 자금을 어느 정도 풀 수 있는 쪽에서 사업성이 우려되는 피에프 사업장을 넘겨받는 건데 이것도 되게 부담되겠다. 이거 자칫 부실이 전가가 될 수 있는 소지가 크죠. 건전성이 확보된 은행, 보험사에서 부실을 떠안게 된다는 것도 부담이지만 자칫 자체 부실 파이가 커질 수 있는 위험도 충분히 있어서 이렇게 동원령이 떨어져도 적극적으로 움직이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만큼 지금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가시화되고 있다는 건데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될 수 있는 여지가 크다는 얘기예요. 여타의 건전성이 확보된 금융권은 그냥 지갈길 가면 되는데 이게 전시 상황이라는 거지. 동원령이 떨어지는 거 보니까 그냥 그렇게 너만 꽃길 가지 마라. 다들 가시밭길 피 철철 흘리고 가는데 모른 채 할 거냐. 콜업이 돼서 자금 수요를 위한 통로 역할을 하라는 건데, 여기서 막을 수 없는 거 저기서 뽑아내서 이쪽으로 심어 놓는 건데 그냥 뭐 나무 옮겨 심듯이 다 죽어가는 나무 뽑아내고 그 근처에 제대로 자랄 수 있는 나무 박아놓는 건데, 이렇게 되면 결국 듬성듬성 홍수가 나지 않으려면 나무가 좀 촘촘해야 되는데 그 사정없이 뽑아다가 옮겨 심고 옮겨 심고 하다 보면 이거 큰 의미의 돌려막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금융권 부실은 그냥 물이 흐르는 원리와 비슷해서 여기를 틀어막았다 생각해도 결국 막혀있는 곳을 우회해서 전혀 예상치 못한 곳으로 흐르는 경향이 많죠. 일단 아무리 자체 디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셀프 붕괴 막으려 해도 지금 대외 금리 환경이 거의 뭐 극악으로 치닫고 있어요. 한국 날짜로 오늘 새벽 시간에 제이피모건 다이먼 씨가 이분이 미국 기준금리 오 퍼센트 선을 돌파할 거라고 이 년 전에 뭐 예언을 했던 사람인데 지금 오 점 오 퍼센트 찍고 있잖아. 다들 이 형님의 예언이 너무 신박하게 맞아 들어가는 바람에 당시 얼마나 비웃음을 샀는데 손가락질 지대로 얼굴에 꽂힐 정도로 받았었는데 이 년이 지난 지금 다이먼 회장의 말보다 더 금리가 올라갔잖아. 근데 이 양반이 다시 미국 기준금리는 인상 쪽으로 회귀할 거라는 얘기를 내놨습니다. 팔 퍼센트 금리를 찍을 거라는 말을 내놨는데 이게 헛소리가 아니라는 게 미국 경제는 호황인데 워낙 뭐 돈 나갈 때가 많아서 재정이 적자 상태라는 얘기죠. 지정학적인 뭐 관리자 역할, 그러니까 갈등 조정을 워낙에 적극적으로 하다 보니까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증가. 미국 경제가 연착륙할 가능성 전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 인플레이션 지표를 막아낼 방어막, 쉴드를 쳐주지 못하니까 미국 연준이 뭐 당초 다섯 차례 인하 계획을 잡고 있다가 다시 세 차례 점도표 찍었다가 최근에 와서는 뭐 연말에 한 차례 정도 극소심하게 가고 있는 것도 이 양반의 말이 헛소리가 아니라는 걸 반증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금리가 인하는커녕 인상 쪽으로 움직일 가능성 커지면 지금 아무리 다주택자들이 매집을 통해서 집을 신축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차익을 노리더라도 엄청난 리스크로 돌아올 수 있는 붕괴의 위험을 직격으로 맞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피에프 문제도 아무리 구원투수 등판시켜서 급한 불 꺼보려 해도 외부에서 쳐들어오는 소나기 펀치가 뭐 워낙 핵펀치에 가까울 정도로 파괴력을 가지고 있어서 견뎌내기 힘들 정도로 휘청거리게 할 가능성도 높다는 얘기죠. 이와 연동해서 미국 국채는 어제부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계속해서 상승 중에 있어요. 이렇게 국채 금리가 오르게 되면 더 이상 금리 인하 물 건너갈 수밖에 없는 거고, 국채 수익률은 이미 사 점 사 퍼센트, 이제 오 퍼센트대로 향하고 있는데 아마 당분간 밑으로 내려갈 일은 없다는 거죠. 야금야금 고지를 점령하고 있는데 어떻게 다시 하산할 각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까? 기준금리가 아주 단단하게 버텨주고 있는데 국채금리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주 단단한 스쿼드를 하고 하체의 힘을 제대로 기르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기준금리가 내려갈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올 초에 절대로 미국 기준금리 올해 단 한 차례도 하지 않을 거란 얘기 꺼냈을 때 미친 소리 작작하라는 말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근데 지금 벌써 사월이 가고 있죠. 이제 한두 달 있으면 상반기도 마무리가 될 건데 여전히 금리는 움직일 생각 안 하고, 이번 주 한국은행은 다시 금리 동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 십 회 연속으로 가는 건데 거의 연속 투 계속해서 팔이 빠질 지경이야. 황금팔 최동원도 울고 갈 연속 투구인데 물가 상승률이 두 달째 삼 퍼센트대를 웃돌고 있어서 절대로 금리에 손을 대지 못할 정도로 얼어붙고 있는 상황이죠. 게다가 뭐 가계부채마저도 뭐 진정김이 보이지 않고 있고, 특히 미국만 바라보고 있는데 미국이 이 정도로 뭐 완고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그만큼 기저의 미국 달러 움직임은 권좌에서 내려올 생각을 전혀 하고 있지 않아서 이런 움직임이 그대로 이어지는 건 당연한 계절의 변화죠. 사계절 뚜렷하게 계절이 체인지 되는 게 아닙니다. 금리 시장은 이미 그냥 한 계절로 굳어가고 있는 겨울왕국인데 뭘 기대할 수 있겠어요? 이런 이유로 엘에이치마저도 매각한 용지에 분양대금 연체가 돼서 육조 원가량 회수를 하지 못하는 천문학적인 부실이 터지고 있는 건데, 이거 당연히 지금의 고금리 상황에 물려 있어서죠. 일단 엘에이치가 토지를 불하해서 매각을 해도 자금이 회수가 안 돼. 그리고 그 토지에서 분양한 대금도 연체가 될 정도로 자금이 안 돈다는 건데, 공기간 부실이 이렇게까지 불어날 정도로 지금 금리 상황은 건설업 전체를 타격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 개인마저도 움찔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거고, 분양시장의 손절은 대안적으로 나오는 무순위에서 천문학적인 경쟁률을 팡팡 터뜨리는 것, 아주 전형적인 단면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상황 파악 잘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릭터처, 어제 있었던 무순위 청약의 결과는 결국 해답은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가격, 이거 조절하면 출산율, 주거평등, 집값 정상화 등등등 모든 이슈들이 한 번에 해결이 됩니다. 금리가 오르는 시점에 꼭지 잡은 영끌들도 이제 뭐 무리한 접근하지 않을 거고, 팔 퍼센트 금리를 외치는 미국 쪽 쓰나미는 결국 올해를 뒤흔들 엄청난 한국 부동산을 타격할 위험 요소가 충분히 될 거란 얘기죠. 아무리 피에프 대책이 선제적으로 이루어진다 해도 대외 변수가 너무나 큰 상황이라 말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